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11월 마지막 주 수급 점검을 통해서 시장의 돈을 흐름을 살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제는 11월 한 달 수급 분석을 통해서 시장의 돈의 흐름을 살펴봤죠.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돈의 흐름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돈이 조금씩 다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그리고 주식시장 주변에 있었던 여러가지 악재들이 하나씩 소멸되거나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따라서 최근에 주간 수급 분석 아니면 월간 수급 분석을 통해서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것으로 어떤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간 수급 분석을 보면 여전히 중형주가 매력적입니다. 중형주 쪽으로 지금 한 3주 연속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현재 우리 시장에서는 업종을 불문하고 중형주를 좀 관심 있게 살펴보는 것이 일단 좋겠다고 볼 수 있고요. 외국인들의 투자는 아직 뭐 크게 방향성은 정해진 것이 아니지만 조금씩 우리 한국 시장으로 턴하고 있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주식시장에 좋지 않았던 소식들이 하나씩 하나씩 소멸되어 가고 있는 분위기라서 지금 이때 우리가 수급 분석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외국인들이 5,430억 원 순매수를 했어요. 금융 연기금에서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장 액티브하게 보는 사모펀드에서도 매수하고 있어요. 지금 수급이 상당히 좋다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이쪽에서 보시는 요 종목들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번 주 시장에서 가장 수급이 괜찮았다. 다른 세력들이 관심을 가지고 외국인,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그리고 보험, 이렇게 시장에서 큰 돈을 굴리는 세력들이 관심 있게 살펴본 종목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그냥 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저런 종목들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나씩 살펴보면 아시아나항공도 최근에 우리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파라다이스도 괜찮고요. 현대모비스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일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지만 지금 자동차 업종에서 가장 수급이 좋은 것은 기아차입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다 괜찮아요. 괜찮긴 괜찮아요. 기아차가 일단 가장 좋습니다. 또 운송장비 업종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좀 더 자세하게 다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도 수급이 괜찮고요. OCI도 뭐 정책적으로 요즘 밀어주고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GKL도 괜찮고, 하여튼 여기 지금 현재 나오는 이번 주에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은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돈의 흐름을 잠시 살펴보면 이번 주는 뭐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본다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삼성전자는 팔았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업도 팔았고요. 전기전자업종도 팔았고 은행통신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통신 같은 경우는 지금 5G 서비스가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5G 서비스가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이미 서비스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데, 제가 장중시장에서 금요일에 말씀드렸듯이 이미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은 여기까지라고 보고, 앞으로 좀 더 기대감으로 인해서 통신업을 접근하시는 분들께서는 한 여기점에서 어느 정도 정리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 종목이 정말로 이제 괜찮아서 장기적으로 보유하실 분들께서는 실적 추이를 계속 봐가면서 이제 들고 계셔야 됩니다. 통신업은 일단 판단할 시점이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한 것을 보면은 대형주도 좀 매수했어요. 이번 주 대형주의 외국인들은 여기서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현대차, 기아차, 운송장비 업종, 그리고 시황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운송장비 업종으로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따로 운송장비 업종 같은 경우는 내일 제가 전반적으로 한번 수급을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송장비 업종이 대형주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같이 있는 거고, 그 이외에 중형주, 코스닥, 서비스업, 건설화학 뭐 이쪽으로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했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이번 주에는 한국 시장의 주식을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세력 포트폴리오 분석을 통해서 어떤 종목을 현재 외국 그 세력들이 담고 있나 살펴보면은 지금 이 종목들 대웅제약, 파라다이스, CJCGV, GKL, 강원랜드, 게임빌, 삼성증권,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현재 세력들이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플랜 A를 통해서 시장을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약간 변화가 있죠. 변화가 있는 게 지금 화학업종이 다시 비중 확대로 바뀌었어요. 지금 우리 장중 분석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화학업종은 최근에 바닥권에 있다가 지금 바닥권을 탈출한 상태이거든요. 그건 중단기적으로 보면 그렇고, 장기적으로 볼 때는 화학업종이 다시 괜찮다라고 볼 수 있어요. 또 그리고 저 화학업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기 민감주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현재 한국의 경기가 좋지 않고 세계 경기가 좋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민감주가 이제 서서히 다시 부각을 받고 있는 것은 항상 그렇잖아요. 시장은 돌고 돕니다. 좋지 않을 때가 있으면 좋을 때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투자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드렸죠. 이렇게 어떤 사분면을 그려가지고 이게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둔화라고 보고요. 경기가 좋을 때라고 보고, 여기 하강, 경기가 하강할 때, 그리고 회복할 때, 경기가 상승할 때, 그리고 여기 둔화라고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대부분 경기 관련 지표는 이렇게 하강으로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는 굉장히 좋지 않죠. 하지만 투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때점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해야 되고요. 또 그리고 이제 회복이 되면 어느 정도 분할 매수를 마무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경기가 상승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TV에서 경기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조금씩 분할 매도 관점으로 들어가고, 이제 둔화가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매도는 마무리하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학업종 같은 경우가 지금 경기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가 되었다는 것은, 비중 확대 신호가 나왔다는 것은 이제 시장도 이렇게 회복으로 접어들 수도 있다. 물론 장기적인 관점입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괜찮겠습니다. 자, 오늘 그 말씀드렸던 종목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세력 포트폴리오 단계 이 종목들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간 분석에서 나왔던 이 종목들 현재 괜찮아요. 또 그리고 빠른 관심 포트폴리오에서 봤던 이 운송 장비 업종에 대해서는 현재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정리를 해서 내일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하세요.